저희는 오늘부터 이제 민수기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민수기는 출애굽기, 레위기를 이어서 이렇게 연속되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읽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레위기에서 많이 나왔던 제사장 또 정결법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중간중간에 계속 언급이 됩니다. 민수기는 그 레위기와의 좀 차이점이 있다면 장소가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레위기의 주된 장소는 어디였죠? 레위기는 시내 광야, 시내산과 시내산 밑에 있는 시내 광야였죠. 특별히 레위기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막을 알려주셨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했고, 그리고 시내에 머물게 하시면서 하나님 율법을 또 주셨죠. 계약을 맺었죠. 그래서 그 십계명 두 돌판이고, 그 안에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성막을 짓게 하셨죠. 그래서 출애굽에서 성막을 짓고 그 내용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이제 레위기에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럼 민수기에서는 무엇이냐? 이제 이 백성들이 율법도 받았고 성막도 이제 지었으니 이제부터는 이 광야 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1장 1절에 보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기준이 애굽이죠. 애굽, 출애굽이죠. 예, 그 출애굽했다는 건 이들이 이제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신분을 가졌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그러니까 2년 2개월 동안 이들은 지금 나왔고 그리고 정비를 했는데 그 정비의 내용이 바로 율법과 성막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과 성막 없이 광야 생활을 하게 하지 않으셨고 이것을 준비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광야 생활, 힘들고 고단한 광야 생활에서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임재라는 것이죠. 광야라고 하는 것 자체가 성경에서는 사실은 긍정적인 의미보다는 부정적인 의미가 많이 있습니다. 광야는 먹을 것이 없는 곳이고, 그리고 황막한 곳, 그리고 그곳에서 언제든지 이 들짐승이 있고, 그리고 이방인들과의 싸움과 전쟁이 언제든지 도사리고 있는 것이고, 또 내적으로는 영적으로는 시험이 들고 또 불평 불만이 터져 나오고, 그 보이는 것마다 그들이 원하는 어떤 꿈꾸는 가나안 땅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늘 옛날 그 과거 애굽 시절을 늘 돌아보고 회상하면서 이 하나님께로부터 굉장히 좀 더 시험이 들고 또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바로 이제 광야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광야 생활을 바르게 또 이겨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율법 말씀과 하나님의 임재, 바로 구름기둥 불기둥이 그들을 인도하고 멈춰서면 성막을 다시 짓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드림으로써 또 하나님과의 교제함으로써 이 광야 생활을 이제 이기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광야 생활이라는 것이 특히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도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 또 하나님의 그 뜻을 더욱더 분명하게 이해하고 또 실천하고 살아가는 것이 또 광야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광야는 믿는 자, 구원받은 자에게 광야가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이지, 구원받지 않은 자에게 광야는 말 그대로 끔찍한 심판이고 징벌이고 저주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광야 생활까지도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로서 하나님의 만날 수 있는 임재가 있는 곳으로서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1장 1절을 다시 한번 보면 애굽 땅에서 나온 후라고 할 때, 여러분 구원은 애굽 땅에서 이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고, 그리고 홍해바다를 건넜죠. 그래서 홍해바다를 건넌 다음, 이미 홍해바다를 건넜다는 것 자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의미하죠. 저희는 세례, 침례를 의미하죠. 구원받은 자가 이제 이 홍해바다를 건넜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죠. 옛사람은 이미 죽은 겁니다. 애굽 사람, 애굽의 군인들이 그 홍해바다의 물에 휩쓸려서 다 떠내려 죽었듯이, 그때 이스라엘 백성의 그 과거 애굽 시절의 사람들은 인생은 다 그곳에서 떠내려 죽은 것이죠. 우리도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을 때 그 물속에 이미 옛사람이 다 죽고 새 사람으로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구원을 받은 거죠. 자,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또 성막을 주셔서 오늘로 치면 교회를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광야라 했지만 이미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그분 자신을 우리는 더 집중하고 또 그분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역사는요, 기독교의 역사는 참 독특해요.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을 때 사실 그때 그 생명력이 막 더 활기차게 막 나옵니다. 반면에 환경이 너무 좋고 특히 325년에 로마가 기독교에 대해서 이제 자유를 주고, 그리고 이후에 로마의 대표적인 국가의 종교로 공인되었을 때부터 기독교가 이제 기독교인이 되는 사람들은 엄청 많았죠. 근데 그들은 정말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고자 구주로 영접해서 교회 나온 것이 아니라 나라가 정했고 또 황제가 그렇게 하라 하였으니 이 시대의 흐름상 어쩔 수 없이 이제 교회를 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어떻게 물질을 많이 얻었어요. 조그맣게 저 지하에서 모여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이제는 공개적으로 나라가 지어주는 큰 삐까뻔쩍한 건물에서 갑자기 예배를 드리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교회의 그 지도자들이, 그 교회 집사님들이, 목사님들이 갑자기 국가의 공무원급이 돼가지고 중요한 나라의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사람들에게 그렇게 해야 합니다라고 또 가르치는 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하에 있던 성도들과 목회자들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급부상을 하게 됐죠. 그때 과연 그것이 그 교회에 또 하나님의 교회에 어떤 영향력을 끼쳤을까? 좋은 영향력일까? 아니면 그 반대일까? 그때 이런 얘기가 있죠. 유명한 얘기죠. 이제 교회가 예전에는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에게는 금과 은이 없거니와 이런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 이제는 금과 은이 교회에 많습니다. 그러자 뭐라 얘기합니까? 금과 은은 있지만 예수 이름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죠. 기독교의 역사에서는 늘 그래요. 진짜 그 생명력, 교회에 정말 하나님의 계심이 언제 드러나냐? 핍박과 박해 속에서, 그 광야 생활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났죠. 근데 반면에 교회가 이것저것 여유가 있고 넉넉하고 그리고 사람들의 보기에는 건물도 삐까번쩍하고 그러는 순간 사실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또 하나님의 말씀이 사그라들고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분들 보면 참 힘들 때일수록 오히려 그분이 막 그분의 참 멋진 매력이 드러날 때가 있어요. 어려운 일을 당했는데도 미소를 잃지 않고 용기를 잃지 않고 그리고 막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아, 저분 진짜 대단하다. 생활력이 대단하고 생명력이 있구나라는 느끼지 않습니까? 우리가 내 육신이 내 환경이 힘들고 지치고 막 쪼달릴 때 사실 그 안에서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시는 거죠. 그것을 분명히 볼 수 있는 것이 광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광야에서는 우리가 나의 연약함, 나의 교만함, 나의 불순종이 드러나면서 그때 하나님이 아 진짜 하나님만이 우리를 인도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게 바로 이 광야 생활입니다. 여러분, 말씀 없이 주님 주신 교회 없이 광야 생활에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자, 민수기의 원래 제목은 뭘까요? 예, 우리 민수기 한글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 히브리서로 되어 있는 제목, 유대인들이 이제 읽는 이 책의 제목은 다릅니다. 우리는 민수기, 왜 민수기죠? 백성을 센다. 예, 그래서 백성의 수를 세기 때문에 또 두 번의 인구조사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민수기라 했는데 또 결정적인 이유는 영어 성경이 numbers예요. Numbers, number, 숫자 세다 했죠. 넘버링 하다는 건 이제 뭐 이렇게 번호를 매기는 거죠. 거기서부터 이제 번역이 되어서 이제 민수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히브리서 성경은 첫 문자, 첫 글자가 제목이에요. 예, 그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게 원래 제목이에요. 그런데 또 다른 제목으로는 광야에서이기도 합니다. 예, 따라해볼까요? 광야에서. 책 제목이 <laughs> 광야에서예요. 예, 그래서 민수기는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시되, 그리고 광야에서, 이것이 제목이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민수기를 딱 볼 때 물론 출애굽기 레위기 이어서 끝나지 않는 그냥 쭉 이어지는 것이지만 광야에서의 생활, 이제는 어떤 공간적인 이제는 변화가 일어나고 새로운 환경, 새로운 어떤 시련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율법과 하나님 자신을 어떻게 드러낼 것인가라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면 우리가 민수기를 좀 더 은혜롭게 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시내를 떠나서 이제 이동을 시키기 전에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그 지파에 따라서 숫자를 세라라는 건데, 모든 사람의 숫자를 세라는 것이 아니라 싸울 만한 사람, 군대의 조직을 위해서 싸울 만한 사람을 계수하라라고 하십니다. 자, 3절 말씀 볼까요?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그러니까 20세 이상의 남자의 수를 적었다는 것은 노동력 또는 군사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남자만 60만 명이라고 하는데, 이게 여성과의 차별 때문이 아니라 싸울 수 있는 자의 수가 60만 명이었다. 군사력을 얘기해 주는 것이죠. 자, 인구조사를 하나님께서 이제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민수기에는 총 두 번의 인구조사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지금 이제 시내 광야를 떠나서 이제 출발할 때 그 첫 번째 싸울 만한 자의 숫자를 계산했다면, 그 다음번에는 어느 정도 하나님과의 그 여러 가지 과정들, 하나님께 범죄를 저지르면서도 심판도 받고 그러면서 세대가 이제 교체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두 번째로 계수할 때는 이 사람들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다음 세대들에 거의 속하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두 번의 이 인구조사가 사실은 첫 번째 세대, 그러나 이들이 실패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의 숫자라면, 두 번째는 이제 세대 교차가 일어나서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인구의 숫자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이것을 민수기를 두 파트로 이렇게 나눠서 구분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이 엄청난 사람의 숫자를 계산한다는 건 정말 어렵겠죠. 다윗이 사무엘에 보면 인구조사를 합니다. 사무엘 24장에 보면 인구조사를 하는데 걸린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린지 아십니까? 9개월하고 20일이 걸렸어요. 9개월 20일. 그만큼 오래 걸리죠. 그 국가에서도 인구조사를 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뭐 몇 년에 한 번씩 해가지고 가가호호 찾아가가지고 집마다 가서 여기 몇 명이 삽니까? 실제 몇 명이 삽니까? 해서 인구조사를 이렇게 할 때가 있는데 그게 참 까다롭고 힘들어요. 찾아갔는데 그날 사람이 없어. 사람이 한 10명 산다고 그러는데 보니까 2명밖에 없어. 아니면 뭐 5명 사는 줄 알고 갔는데 여기 막 사람이 너무 많아. 일일이 체크하기 힘들어요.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은 뭐 이 집주인과 세대주와 무슨 관계입니까? 이런 거 다 일일이 조사를 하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리고 조사하는 사람들이 다 찾아가야 되죠. 어렵죠. 다윗 때도 그랬어요. 지역별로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다 확인하고 또 어느 지파에 어느 족속에 몇 명이냐, 이게 말 그대로 진짜 거의 일이었죠. 반면에 이 민수기에서 1장에서 인구조사할 때는 얼마나 걸린지 아십니까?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대략 한번 찍어보세요, 여러분. 물론 이 다윗이 할 때보다 훨씬 빨리 했어요. 자, 1장 1절에는 이게 인구조사를 시작한 게 둘째 해 둘째 달 며칠째였죠? 첫째 날이죠. 첫째 날. 근데 민수기 10장을 한번 볼까요? 10장. 민수기 10장 11절. 10장 11절. 둘째 해 둘째 달 20날에 보이세요? 민수기 10장 11절. 둘째 해 둘째 달 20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그러니까 자, 성막에서 이제 구름이 딱 떠오르면서 이제 이동이죠. 출발이다라는 신호죠. 그러면서 다 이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20일 안에 이미 계수가 다 끝났다는 거예요. 그렇죠? 최대 20일이고 최소는 그보다 훨씬 더 짧게 인구조사가 끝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20일도 안 돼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인구조사를 어떻게 했었을까가 나오겠죠. 그게 이제 2절에 나옵니다. 오늘 다시 1장 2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그 명수대로 하라. 그런데 이것을 4절에 보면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에 우두머리 한 사람씩 너희와 함께 하라. 그래서 리더를 뽑고 거기서 지도자를 뽑아서 그들로 하여금 세게 하는 거고, 그거 다 세면 숫자를 가지고. 물론 이때는 다 모여 있잖아요. 그렇죠? 성막을 중심으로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인구 숫자를 세는 것도 훨씬 더 짧았을 것이라 보입니다. 그런데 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령을 하셨어요. 인구 숫자를 세라. 그런데 인구를 계수를 할 때 특별히 보이는 한 인물이 있어요. 바로 아론이죠. 3절에 보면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모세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라. 그래서 이것을 보고 이제 이 구약을 이제 해석하는 미드라시에 보면 이때 모든 백성들이 지파별로 줄을 서서 모세와 아론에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어느 지파냐? 너의 족보를 대라. 이렇게 해서 일일이 확인을 했다는 거예요. 아무리 빨리 하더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정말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어쨌거나 줄을 서서 했다는 거예요. 자, 그때 특징이 뭐냐면 모세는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자네는 어느 지파의 누구의 아들인가 이렇게 확인하고 그 당신의 자네의 그 지파에 소속되어 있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것인가 그러면 족보를 가져와서 이제 보여주고 그러면 됐다 그러면 이제 반세겔에 세금을 내고 그리고 이제 지나가는 거예요. 그때 옆에서 아론은 한 사람 한 사람씩 축복의 기도를 해줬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나가서 싸울 군사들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군사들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적 무장할 수 있게 위하여 아론이 그 옆에서 한 사람 한 사람씩 조용히 기도를 해줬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도자인 모세와 영적 지도자인 아론을 이때 처음으로 이제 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아, 우리 지도자가 누군가 하고 모세 어른과 아론 대제사장을 이렇게 한번 보고 인사를 하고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직접 만나서 얼굴을 보고 또 대화를 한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연예인, 막 연예인을 지나가다가 봤어요. 어머, 막 너무 좋아. 어쩔 줄 몰라. 그러다가 막 가가지고 사인해 주세요 그러는데 그 연예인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사인만 하고 싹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 어디 사세요? 아, 이름이 뭐예요? 그러면 물어보셨고 아, 여기 사시나 봐요. 아이고 뭐 인상이 좋으시네. 이런 말 하면 그게 평생 가잖아요. 내가 말이야 어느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만났는데 말이야 나한테 말을 건네주고 이런 대화를 했잖아. 아, 나도 어디 사냐고 물어봤더니 어디 뭐 개포동 산대잖아. 어머, 나 개포동 사는지 난 또 이때 처음 알았네 하면서 그 인격과 인격과의 만남을 얼마나 또 소중하게 여깁니까? 그렇죠? 하물며 연예인도 그런데 나라의 지도자 또 영적 지도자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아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고 그들이 이끌고 가는 그 지도자를 거기서 만나면 그들에 대한 어떻게 보면 존경심과 충성심이 더 생겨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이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당회장님이 이제 담임 목사님이 계시는데 만나기 힘들죠. 교역자들도 만나기 힘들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부서에서 이제 그 비서실에 자주 왔다 갔다 했던 때가 있어서 저는 이제 볼 때마다 와, 이거 담임 목사님이시구나 하지만 그분은 뭐 자네 누군가 이렇게 묻는 일이 없어요. 그런데 어느 날 다른 데서 이제 심방이 있어서 모시게 돼서 하는데 저를 보고 잘 지냈어? 어떻게 지내라고 말 한마디 해주는데 없던 충성심이 막 생기는 거예요. 하, 나를 아시는구나. 야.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하와이에 그때 이제 선교사 파송해서 나갈 때 이제 파송식을 하고 그리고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잠깐 이제 뭐 비자 문제도 있고 해서 잠깐 들어와서 인사를 이제 인사도 못 드린 채 이제 했는데 이제 하와이에 계신 선교사님 저한테 나올 때 인사를 안 드렸냐고. 그래서 아니 뭐 저 같은 사람이 뭐 가서 인사를 드립니까 했더니 아니 나한테 왜 그 김기태 그 친구는 어떻게 인사도 안 하고 가냐고. 그러니까 요번에 들어가면 꼭 인사하라고 그런 거예요. 아니 내 이름도 아시고 나를 어떻게. 그래서 가가지고 가서 인사를 했더니 그래 그래 거긴 좀 어때 하면서 그 바쁘신 분이 저한테 질문을 하고 막 그래 열심히 하고 이렇게 힘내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그때도 또 막 충성심이 막 갑자기 꽉 차오르더라고요. 아, 우리가 지도자와의 좋은 관계를 맺는 것, 지도자와의 인격적인 관계를 잘 맺고 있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자녀가 부모와의 그 관계가 얼마나 중요해요. 부모의 관계가 안 좋으면 집에 들어가기 싫잖아요. 그리고 부모의 사랑을 잘 받아야 될 때 그 사랑을 못 받으면 나가서도 사랑을 전해주지 못하고 또 사랑받는 게 어색하고 불편하단 말이에요. 교회에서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어디서든지 우리는 그 하나님이 세워주신 지도자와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또 지도자라면 여러분들이 허락한 사람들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잘 맺는 하나님 사람들이 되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들의 숫자를 각 지파별로 또 지도자를 세워서 셉니다. 그래서 쭉쭉쭉 세면서 나눈 숫자가 60만이 넘는 숫자가 되고요. 이들이 진영을 짤 때 성막을 중심으로 합니다. 그래서 성막을 중심으로 동, 남, 서, 북으로 해서 각각 세 지파씩 자리를 잡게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의 구름이 <clears throat> 딱 떠오른다. 그럼 그때부터 이동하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1장 47절에 보면 레위 지파에 대한 하나님이 특별한 언급을 하세요. 근데 이 레위 지파가 이스라엘의 군인들의 징집이 되지 않고 포함이 되지 않고 이들이 맡은 것은 성막을 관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동할 때는 성막을 분리를 하고 해체를 하고 또 각각 자기들이 드려야 될 것을 가지고 가는데 그것이 보호를 받아야 됩니다. 반드시 보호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동을 하는데, 자, 1장 51절입니다. 1장 51절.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이 엄청난 인구, 싸울 수 있는 자만 60만 명이라면 그 모든 가족들, 여성, 남녀, 노소를 다 하면 200만 명이 육박하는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질서 있게 이동할 수 있는 건 그 중심에 성막이 있기 때문이고, 그 성막을 관리하는 레위인들이 그것을 잘 관리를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영이 이제 움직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성막은 어떻게든 거룩하게 잘 유지가 되고 보존이 돼야 하는 겁니다. 이 일을 위해서 레위 지파가 세워졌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직분자들이 사실 이 예배를 지키고 섬기는 거에 목숨을 걸고 해야 됩니다. 이 예배가 온전히 드려질 수 있도록 방해되는 요소가 없는지, 또 예배가 준비가 잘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 이제 집사님들이, 또 교회에 있는 권사님들이, 또 장로님들이 그 부분들을 책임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배를 방해하려는 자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 거예요. 목숨 걸고. 강대상에서 이제 목회자가 설교를 한다. 그러면 혹시 다른 거 혹시 불편한 요소가 없는지를 또 살펴보는 분들도 있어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내가 오늘날 하나님의 예배를 섬기고 예배를 지키는 자의 직분을 받았다. 모든 직분은 사실 예배 때문에 예배를 위해서 받는 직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예배를 드리는 자이면서도 동시에 그 예배를 지키는 자가 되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레위인에 대한 언급이 이제 1장, 2장부터 쭉 나옵니다. 그래서 레위인이 그 지파, 레위 안에서 지파 또 족속대로 또 그 자손대로 해야 할 일들을 하나님이 쫙 얘기하는데, 그건 저희가 다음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먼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38년 동안 이제 광야 생활을 하게 되죠. 이들은 38년이 될지는 전혀 꿈에도 상상도 못했어요. 이들은 조금만 가면, 조금만 고생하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거라 생각을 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까지, 광야에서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까지, 광야에서 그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공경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훈련을 시키십니다. 이 광야에서 이들에게 꼭 필요한 건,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과 또 성막, 하나님 자신, 오늘로 하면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혹시 저와 여러분들이 광야 같은 하루를 지낼 수도 있어요. 그렇죠? 뜻하지 않게 나는 가나안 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광야 같은, 그래서 아무리 둘러봐도 뭐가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고 나침반이 고장난 것 같고 지도도 모르겠고, 왜 오늘은 우린 다 처음 살아보는 오늘이잖아요. 그렇죠?
이런 가운데 우리가 놓치지 말을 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 자신, 바로 우리 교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 한다면 하나님께서 갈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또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레위지파 같이 하나님 예배를 섬기고 예배를 지키는 자, 그리함으로 어디 가든지 하나님의 임재가 끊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